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동안 치과나 피부과와 같은 상담실장 스킬은 있었지만 요양병원 상담에 관한 영상은 없었습니다. 갑자기 상담을 시작하게 되는 경우 너무 막연하고 어려우셨을 텐데요. 상담은 환자 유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환자를 위한 최선책을 찾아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의 요양병원 상담 경험을 살려 환자의 상담부터 입원까지 A부터 Z까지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상담은 환자와 병원의 첫 단추와 같이 매우 중요합니다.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양병원 입원 상담. 상담 기법과 요양병원의 특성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담 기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상담자의 자세. 병원의 가장 위험한 선택은 무엇일까요? 제가 병원에 상담자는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 대답을 가장 무서워합니다. 상담할 사람이 없어서 너무 바빠서 전화를 받을 때마다 그냥 돌아가면서 해요. 이 부분이 위험한 이유는 병원과 첫 대면을 하는 매우 중요한 포지션이 상담자입니다. 그런데 매뉴얼도 없이 그냥 돌아가면서 누구나가 너무나 위험하겠죠. 그래서 이 상담을 할 때에는 사실 매뉴얼에 대한 부분도 중요하고 또 누군가 3명이든 2명이든 누군가 받을 때도 그 상담이 동일해야 됩니다. 이 이유는 지금 얘기 드린 거와 같이 첫 대면을 하는 중요한 포지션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상담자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그냥 병원을 안내하고 또 얘기를 들어주고, 네, 절대 아니겠죠? 상담자는 환자의 불편을 파악해서 적절한 치료 방법과 비용을 제시해서 선택을 쉽도록 돕는 역할입니다. 이렇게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